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계약불이행 채무자 경고문, 계약에 따라 일정 금액의 변제 또는 재화의 인도가 이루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채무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이행을 지체하고 있다면 채권자는 법적 절차에 앞서 정식 경고문을 통해 이행을 촉구하고 불이행 시 발생할 법적 책임을 명확히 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고문에는 우선 계약 체결일자, 계약번호, 이행 의무 내용, 현재까지의 이행경과 및 채무 불이행 사실을 구체적으로 기재하고 그로 인한 손해 발생 가능성과 귀책 사유를 지적하는 방식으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어서 정해진 기한까지 자발적 이행이 없을 경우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지급명령 신청, 강제집행 등 가능한 법적 조치가 즉시 착수될 수 있음을 명확히 밝히고 추후 채무자가 경고문 수령 사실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내용증명 형식으로 발송하셔야 합니다. 실무에서는 이러한 경고문이 심리적 압박을 유도하고 자발적 변제를 유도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분쟁 발생 시 사전통지 절차 이행의 증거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서의 손해배상 예정액 조항이나 지체상금 규정이 포함되어 있다면 경고문의 그 내용을 인용하여 상대방에게 구체적 부담을 인식시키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경고문 작성 시 자극적인 표현이나 모욕적 언사는 피하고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한 법률적 언어를 사용해야 분쟁을 악화시키지 않으며 설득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경고문 발송 전 해당 계약 내용을 재검토하고 위반 사유의 명확성, 이행 촉구의 정당성, 그리고 향후 법적 조치